근데 제가 이걸 해보니까 이 공무원들은 생각이 희한하던데 그 뭘 그리 아까워해요. 세금 저기 떼먹고 또는 안 내고 있는 거 그거 이제 받아가지고 월급이라도 주면 조세정의 실현되고 일자리 만들고 좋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 자꾸. 사람 뽑는 거 부담된다고.
네, 인건비 부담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인건비보다 더 많이 나온다니까.
예, 그렇게 잘 안내를 하겠습니다.
각 지방정부 단위로 얼마가 체납됐고, 예를 들면 세외 수입이 얼마 체납, 지방세 얼마 체납이 됐고, 대상자는 몇 명이고, 요거를 관리할 인력은 몇 명을 뽑는지를 다 찾아가지고 보고, 보고하도록 하십시오.
네, 네, 예,
네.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는 저 불이익을 주고,
예, 인원을 얼마를 저, 그, 그 일에 투입하고 있는지까지 다 보, 조사해서 보고 올리겠습니다.
내가, 내가 보기엔 거기서 고용을 한 일, 이만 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손해 안 본다니까 재정에서. 떼먹고 있는 세금, 안 내고 있는 세금 걷어가지고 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각 지방정부는 다 챙겨가지고
예, 예.
언제까지 날짜 정해가지고
네, 이월, 네네,
하고 있는 상황, 앞으로 할 계획, 안 하고 있으면 왜 안 하는지를 보, 다 조사를 해가지고 보고를 좀 해주세요.
네네. 이월 상반기 중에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근데 국세청도 그 저기 너무 소심하게 그러지 말고 지금 얼마 밀려 있어요?
예.
세외 수입 밀린 금액이 얼마예요?
세외 수입은 매년 한 이십오조 정도 미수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누적된 게 얼마예요? 누적된 게.
국세는 백삼십조고요.
백삼십 조를 지금 밀려서 못 받고 있다.
예, 예.
그 다음에 세외 수입은 더 많을 건데.
예. 예. 세외 수입은 그렇잖아도 정부 좀 협조를 하고 싶은데 어, 지금 세외 수입은 매년 이백오십조 정도 어, 징수가 되는데 그중에 이십오조 정도.
대충 내가 말하는 건 누적된, 누적된 체납 세외 수입이 얼마냐고 묻잖아요. 매년이 아니고 누적된 게. 내가 한 이삼백조 될 거예요. 하여튼 그건 나중에 알아보세요.
네네, 그거 알아보겠습니다.
관심이 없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요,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 누적된 세외 수입 체납분을 전화라도 하든지 쫓아다니면서 재산 조사를 하든지 할 인력을 대대적으로 뽑아서 손해 안 난다니까요.
예. 예.
그 저 실업자들 저 각종 실업급여나 이런 거 주는 거 생각하면 걷는 금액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손해가 보더라도 손해가 아니에요. 국가의 복지 지출이 줄잖아요.
예.
일자리를 만들어주면.
예.
그러니까 대대적으로 뽑아서 하세요.
예, 그래서 지금 진행 상황과 협조 사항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예, 예.
아, 됐어요. 그건 안 해도 되고 그냥 열심히 하시고요. 하여튼 늘리세요. 그거 너무 소심해. 공무원이셔서 그런가?
네, <laughs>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하여튼 과감하게 하세요. 그 저기 또 그냥 없는 저 부조용으로 일자리도 만들어 가지고 안 해도 될 일도 하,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일거리를 만, 있는데 그걸 왜 안 합니까?
뭐 그래서 지금 올해 하여튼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과감하게 좀 많이 뽑으세요.
예, 예.
그 다음에 최저임금 주는 거 아니죠?
최저임금 주지는 않고요. 규정에 있는 것을 주는데 저희가 이제 이번에 모집을 해보니까 인센티브가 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는 인센티브 제도를 도입합니다.
적정임금을 주세요. 그러세요. 하여튼 기본급을 최저임금으로 주지는 마시고 적정하게 주십시오.
예.
지난해 예산국회 회의록 삼백사십칠 개를 전수 분석했습니다. 모두 만 칠천백십일 장, 꼬박 두 달이 걸렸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전체 회의, 정부 예산안을 제대로 편성했는지 국무위원에게 묻는 자리입니다. 회의 첫 질문도,
이번 대장동 사건 재판 관련해서 성공한 수사, 성공한 재판이라고 하셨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
두 번째 질문도,
검찰의 항소 포기 사례가 장관님 전에도 있었지요. 예, 얼마든지 있는 일.
당시 정국을 달궜던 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논란에만 질의가 집중됐습니다. 회의 키워드를 분석해보니 검찰, 수사, 항소 등 정치 용어가 예산 관련 용어를 압도했습니다. 뭘 깎고 뭘 더할지 결정하는 예산 심사의 꽃, 예산조정 소위원회 상황은 더 심각했습니다.
보류로 넘겨갖고 의논하시지요. 첨예하게 대립되니까.
보류하셔가지고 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예산소위 실질회의 시간은 단 이십이 점 팔 시간, 최근 십 년 새 가장 짧았습니다. 반면 보류라는 단어는 시간당 평균 이십삼 점 오 차례나 등장했습니다. 의견 차이를 좁히기보다 일단 미뤄두기 급급했던 겁니다.
올해 예산 소위가 예년에 비해서도 굉장히 보류가 많은 상황입니다.
결국 공은 여야 지도부 극소수만 참여하는 비공식 협의체, 이른바 소소위로 넘어갔습니다. 기록조차 남지 않는 이곳에서 칠백이십팔 조의 향방이 결정됐습니다.
칠백이십팔조 원. 여러분, 이게 무슨 돈인지 아십니까?
음,
바로 올해 우리 주머니에서 나간 피 같은 세금, 국가 예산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죠.
네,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런데 이 천문학적인 돈이 어떻게 쓰일지 결정하는데 회의록 한 장이 없다는 사실 믿어지십니까?
정말 그 부분을 생각하면 화가 나죠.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혈세가 어떻게 그들만의 깜깜이 잔치에 쓰이고 있는지, 그리고 이 비정상을 바로잡으려는 이재명 대통령의 분노와 결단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한쪽에서는 우리 세금을 도둑질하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그 세금을 되찾아오려 하고 있습니다. 이 싸움의 본질을 오늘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먼저 최신 소식에 드러난 충격적인 사실부터 보죠. 올해 예산 심사가요, 역대 최단 시간인 단 스물두 시간, 한 스물세 시간 만에 끝났답니다.
와, 십 년 내 가장 짧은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심사입니까? 그냥 통과 의례죠, 이건.
그렇죠. 사실 분석 자료를 보면 더 기가 막힙니다. 회의 내내 보류라는 단어가요, 시간당 평균 스물세 번 넘게 나왔어요.
시간당 스물세 번이요?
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냥 공식적인 자리에선 논의는 피하고 자기들끼리 따로 만나서 결정하겠다는 속셈인 거죠.
그 따로 만나는 자리라는 게 바로 그 악명 높은 소소위, 기록조차 남지 않는 비공식 밀실협의체, 이거 맞죠?
정확합니다. 우리의 칠백이십팔조 원이 바로 그 어두운 방 안에서 소수의 국회의원들 손에 그냥 주물러진 겁니다.
이건 명백한 국민 기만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요, 이들이 정작 열을 올린 곳은 따로 있었다는 점입니다.
어디입니까?
바로 자기 지역구 예산 챙기기.
올해 신규 사업 예산의 절반 이상이 이런 지역성 사업이었어요.
아, 결국 자기들 밥그릇 챙기기.
그런 셈이죠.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경북 포항역에요. 선상 연결 통로 예산 이억 원이 새로 생겼습니다.
네.
지역구 의원은 뭐 국비 유치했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했죠. 현수막 걸고.
아, 제가 그 현수막 본 것 같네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게 공사비가 아니었어요. 국비 지원이 타당한지 아닌지 따져보는 용역비였습니다.
맞아요. 용역비, 그러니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사업에.
그렇죠. 그냥 국민하고 지역 주민들 상대로 사기극을 벌인 겁니다, 이거는.
전북 익산역은 더 황당합니다.
거긴 또 어떤데요?
역사 확장 사업으로 십억 원이 새로 배정됐는데 이미 작년에 받은 예산의 팔십오 퍼센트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였어요.
아니, 잠깐만요. 돈을 받고 쓰지도 않았는데 또 줬다고요?
네. 쓰지도 않은 돈을 또 받아가서 예산 확보했다 자랑하는 이 행태, 이걸 도대체 어떻게 봐야 합니까?
결국 내가 이만큼 돈 따왔다고 현수막 하나 걸기 위해서 그냥 논리도 근거도 없이 국민 세금을 빼돌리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런 자들이 바로 국민의힘과 같은 수구 세력의 민낯이에요. 국민 혈세를 자기 쌈짓돈처럼 여기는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그렇죠. 공감합니다.
자, 이렇게 한쪽에서 세금이 줄줄 새고 있을 때 이재명 대통령은 어떤 지시를 내렸을까요?
아, 이 부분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
바로 떼어먹은 세금 단 한 푼도 남김없이 걷어들이라는 불호령이었습니다.
네, 자료에 나온 대통령의 발언을 직접 들어보면요. 국세청을 향해서 너무 소심하게 그러지 말고 과감하게 하세요라고 질책합니다.
과감하게 하라.
네, 현재 국세 체납액만 백삼십조 원, 세외 수입 체납액은 뭐 이백조, 삼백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걸 받아낼 인력이 부족하다는 변명에 분노한 거죠.
저 이 발언 듣고 정말 속이 다 시원했습니다. 떼먹고 있는 세금, 안 내고 있는 세금, 걷어서 월급 주면 되잖아요.
크, 정말 사이다 같은 발언이죠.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이건 비용의 문제가 아니에요. 정의의 문제입니다.
맞습니다.
일자리도 만들고 세금도 걷고 조세정의도 실현하는 일석삼조의 해법인데 왜 공무원들은 이걸 피하려고만 할까요?
대통령은 손해 안 난다니까요 라고 아주 확신에 차서 말합니다.
그렇죠. 손해가 날 수가 없죠.
체납세금을 징수할 인력을 만 명이라도 뽑아서 쫓아다니고 재산 조사해서라도 받아내라는 겁니다.
음...
이게 없는 사람 쥐어짜는 게 아니잖아요. 낼 수 있는데도 버티고 있는 자들의 돈을 받아내서 국가 재정을 채우고 또 복지에 쓰라는 강력한 의지 표명인 거죠.
이것이 바로 리더십입니다. 밀실에서 자기들 입속 챙기는 자들하고 국민 앞에서 투명하게 조세 정의를 외치는 지도자의 차이가 이렇게 극명하게 드러나는 겁니다.
네, 정말 비교가 되죠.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국민의힘을 비롯한 저들은 어두운 방에 모여서 칠백이십팔조 원의 혈세를 자기들 마음대로 나눠 먹는 세금 도둑입니다.
그렇죠. 도둑이죠.
반면에 이재명 대통령은 저들이 떼어먹은 백삼십조, 아니 삼백조 원의 세금을 되찾아오려는 국민의 해결사입니다.
누가 우리 편이고 누가 우리의 적인지 뭐 이보다 더 명확할 순 없죠.
아마 많은 분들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대통령이 대신 해준다는 통쾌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정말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도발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네, 어떤 질문이죠?
저들이 왜 그렇게 뻔뻔하게 체납세금 징수를 반대하고 자신들의 밀실 예산을 지키려고 하는 걸까요?
음, 글쎄요.
바로 그 체납된 세금의 주인이 자신들과 한통속이기 때문은 아닐까요?
아, 충분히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봅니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되찾아올 그 막대한 세금으로 우리는 무엇을 가장 먼저 해야 할지 함께 고민하고 목소리를 내야 할 때입니다.
맞습니다. 세금 도둑들과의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우리 모두가 감시하고 함께 싸워야 합니다.